지난 십이월 이십구일 국회 본회의에서는 대단히 이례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당인 민주당이 발의하고 국회 해당 소위와 법사위를 통과한 광물공사 지원법 개정안이 부결됐습니다. 여당이 발의하고 야당이 합의한 법안이 법사위까지 통과하고서 본회의에서 여당 의원의 반대 토론에 의해서 부결된 사례는 찾기 힘듭니다. 이 부결을 주도한 홍영표 의원은 공기업도 실력이 없거나 경영을 잘못하면 문을 닫을 수 있어야 한다고 반대 토론에 나섰고, 이에 여당 내에서도 반대표가 쏟아졌습니다. 이로써 이명박 정부 시절 터무니없는 투자로 현재 육천구백 퍼센트의 부채 비율과 완전한 자본 잠식 상태에 빠진 자원광물공사는 파산 위기에 이르렀습니다. 진작에 몇 년 전에 이루어졌어야 할 일이 비로소 이루어진 건데요. 남는 질문이 이겁니다. 누가 이 사태를 책임질 것인가? 멀쩡했던 공사 하나가 수조의 국민 세금을 축내고 이렇게까지 완전히 망가졌는데 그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책임질 것인가? 김어준의 질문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없었던 한 주간 벌어진 일이라 제가 좀 뒤늦게 챙깁니다. 예. 이 부결은 굉장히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거든요. 우선 국회 차원에서 보자면 어, 여당이 발의하고 야당이 합의하고 법사위 통과하면 끝난 거예요, 사실은. 예. 끝난 거고, 어, 그렇게 여야 합의한 다음에 법사위까지 통과했는데 본회의에서 반대 토론, 그것도 의원 한 명이 이걸 부결시킨 사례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홍영표 의원이 거의 혼자 부결시킨 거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홍영표 의원을 잠시 모십니다. 두 번째로 또 대한민국 그 역사 전체로 보더라도 중앙의 공기업이 파산한 건 처음입니다. 파산 지경에 이르는 건, 파산하게 된다면. 지방의 무슨 도시공사나 어, 이런 곳이 파산 위기에 처했던 것이 몇 번 있었어요. 뭐 인천도시공사, 뭐 용인도시공사. 근데 중앙 공기업이 파산하면 이건 건국 이래 최초가 되는 거예요. 중앙 공기업은 망할 수가 없거든요.
자원외교 탓이라는 이야기가 파다하고 있죠.
파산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네, 이 코너에서도 한번 알려드린 바가 있는데요.
자원외교 전에는.
네.
중앙 공기업은 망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정부가 보증을 쓰거든요. 예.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한 중앙공기업은 망하지 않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회사채 발행해도 초우량 등급으로 그 회사가 일을 잘하나 못하나 떠나가지고 정부가 보증하니까요. 돈을 못 받을 일이 없는 거죠. 예. 그런데 이 자원광물공사는 이명박 정부 시절의 투자로 저희가 홍영표 의원과 좀 다 다뤄보겠지만, 어, 완전히 육천구백 퍼센트 부채 비율 들어보셨어요? 이게 세계 신기록이에요. 제가 이런 이어폰이 빠져버렸네요.
예, 너무 놀라신 것 같은데요.
흥분해가지고.
예.
육천구백 퍼센트가 세계 신기록이라고 제가 자신하는 이유는 뭐냐면 육천구백 퍼센트 부채 비율로 살아남을 수 있는 사기업이 없거든요. 예, 그 전에, 그 전에 진작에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저는 세계 신기록이라고 봅니다. 어, 그동안 계속 세금으로 막아주고 있었던 거죠. 예. 공기업이니까 망하게 할 수 없으니까 정부가 계속 돈을 대주었던 거예요. 그 돈으로 몇 조 까먹고 계속 또 달라고 그랬던 거예요.
지금까지도 충분히 많이 했습니다.
또 달라고 한 거거든요. 이번에 일 조를. 그거를 홍영표 의원이 막은 겁니다. 예. 이게 제대로 그 의미가, 어, 조명이 안 되고 있어서 제가 오늘 직접 모시고 큰일 하셨다고, 예, 말씀도 드리고 왜 그렇게 반대 토론을 했는지 직접 들어볼 생각입니다. 예. 이명박 정부 시절에 투자한 자원외교 때문이에요. 예. 거기 예를 들어서 뭐 본래와 암바토비 이런 대표적인 사업 두 가지만 들여다봐도 이야, 이게 사기다, 이거는. 예. 투자 실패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어제도 잠깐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검찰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원에서 상납받은 특수활동비가 삼십육억 오천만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수사를 바탕으로 검찰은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추가 기소했는데요. 뇌물 혐의와 국고 손실 혐의가 더해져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모두 스무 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검찰은 박 전 대통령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받아서 의상비 비용이나 기치료 주사 비용, 그리고 이른바 대포폰 요금까지도요, 내는 데 썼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이 나는데 갑자기. 이 자원광물공사뿐만 아니라, 예, 자원외교가 사대강보다 훨씬 더 심각해요, 사실은.
자원외교로 돌아가셨군요.
사대강은 끝났잖아요. 끝났고, 거기 추가 비용이 이제 앞으로 이제 다시 복원하면서 발생하겠지만, 자원외교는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앞, 앞으로도 손실이 계속 발생해요. 그런데 이십 조 정도 제가 알기로는 손실이 발생했는데, 아무도 제가 알기로는 삼 개월 감봉 정도가 전체 자원외교에서 징계받은 유일한 사례로 알고 있어요. 삼 개월 감봉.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라고요, 근데 이번 뉴스가?
네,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입니다.
네, 자원외교는 이따가 하시고요.
예.
네.
아, 이 자원외교 좀 대단한, 누가 대단히 해먹었어요. 예. 아, 계속 나왔던 얘기 구체적 내역이 나왔네요, 이제.
예, 이제 기소가 됐다라는 거고요. 구체적인 정황도 나왔습니다. 국정원 특수활동비엔 최순실 씨가 등장하기도 하는데 자필 메모가 발견된 거거든요. 이 용처를 사용하다가 확보한 건데 청와대는 비에이치, 정호성, 이재만, 안봉근, 그러니까 문고리 삼인방으로 불리는 세 사람에 대해서도 영어 약자가 쓰여 있고요.
아하.
거기에 삼억 칠천만 원 줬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거는 말이죠. 국가적으로 치욕적인 겁니다. 예. 이건 나라 꼴도 못 갖춘 무슨 게릴라 반정부군 같은 데서 일어날 일이지, 대통령이 국가 정보기관에 돈을 빼내가지고 자기 옷값, 자기 주사 비용, 이건 뭡니까? 주사 비용. 자기 집 보일러 기름값, 이거. 자기 집 전기요금, 예. 자기 집 관리인 월급, 이런 거 줬다는 거 아닙니까? 주사 비용, 의상 비용, 이런 거 몇 번 나왔는데, 보일러 기름값은 뭡니까, 이게.
네, 공적인 개념이 전혀 없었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자기 그냥 개인 주머니라고 생각한 거죠.
이게 단 한 푼도 사리사욕을 뭐 챙기지 않았다고 몇 번이나 강조했는데, 최순실 씨가 대신 챙겨줬으니까요.
예, 받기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받고요. 또 최순실 씨에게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돈이 어디에 써있는지 다 아는 거잖아요. 안 챙기긴 뭘 안 챙겼습니까?
하지만 두 사람은 일체 조사 거부하고 있어서 아직까지 전모를 완벽하게 밝힌 건 아니다라고 검찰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삼 인방이 받은 돈의 의미, 삼 인방이 돈을 받았는데 그 돈을 얼마를 어떻게 누구, 누구에게 줄 것인지를 최순실 씨가 결정했다는 거잖아요.
네, 가계부 쓰듯이 글을 써놓은 건데요.
예. 예. 이건 뭐 오래전부터 나온 얘기지만 이 문고리 삼 인방이 박근혜의 비서가 아니라 최순실의 비서다. 오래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대통령 비서한테 줄 돈을 왜 최순실이 결정합니까? 네. 근데 그게 이제 최순실 씨가 쓴 메모를 통해 입증이 된 거죠, 이번에는. 예, 추정이 아니라 입증이 된 것이고, 이건 진,
예, 그리고 또 당사자들이 진술하고 있습니다. 받은 사람들이요.
예.
오히려 자기들도 깜짝 놀라서요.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기록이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놀랬다라고 합니다.
최순실 씨의 메모에도 남아있고, 실제 받은 사람도 맞고, 나간 돈도 맞고, 그리고 그 이런 돈들을 이제 쇼핑백에 넣어서 그걸 테이핑해가지고 못 보게 전달했다는 거잖아요.
네, 심지어 관저에서요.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같이 있을 때 돈을 줬다라고 진술했습니다. 문고리 삼인방이요.
본인들이 그때 받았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 돈이 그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냐면 최순실 씨가 더, 더블유케이나 여러 가지 회사 만들었잖아요. 그때 나왔던 진술 되돌아보면 그 쇼핑백에 오만 원짜리 현금 들어와가지고 그 돈으로 회사 설립했다 이런 얘기 초창기에 나왔었거든요.
똑같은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쇼핑백에 테이핑해서 현금으로 주고 그 현금 가져가지고 가져가서 이리저리 전달하는데 의상실에도 전달하고 그리고 역시, 역시 더블케이 회사 만들 때 이럴 때 돈도 들어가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그런 회사 가지고 돈을 챙겨서 빼, 빼먹으려고 하다가 들킨 거 아닙니까? 사리사욕을 안 챙기긴요. 이렇게까지 사리사욕을 지저분하게 챙깁니까? 어떻게. 아, 이 국가적으로 치욕적인 사건입니다. 이건. 우리나라 같은 규모 체제가 갖춘 나라에서는 앞으로도 영원히 안 나올 사례예요. 하, 구체적으로 밝혀졌네요. 구체적으로. 저는 보일러 기름값이 옷값보다 더 충격적이에요.
예, 유류비도 있고요.
예.
사적인 비용을 엄청 썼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 공적 행사에 의상비라고 생각하고 썼을 수도 있다. 이해해 주려면 그렇게 이해해 주려고 적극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이해해 주려고 해도 자기 집 보일러 값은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아이 참네.
그것도 천만 원이 넘는 금액인데 삼 년 동안 천이백만 원 가까이 썼습니다.
네. 그 사람도 없는데 겨울에 얼까봐 보일러 돌리는 기간에 그 돈을 얼마 되지도 않는 걸
네, 에어컨 설치 비용도 있고 사저 수리비, 사저 관리비 급여 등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비는 뭡니까? 아이 정말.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국세청이 어제 다스를 특별조사했습니다. 조사관 등 육십여 명을 경북 경주 다스 본사와 공장, 충남 아산 지점까지 동시다발적으로 급파한 건데요. 회계장부와 컴퓨터 다스크, 하드디스크 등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세무조사는 서울지방국세청에서 맡았습니다. 다스가 지난해 대구지방국세청에 정기 세무조사 받은 것을 감안하면요. 국세청이 다스 사안을 그만큼 중요하게 판단하고 있다라고 해석됩니다.
중요했으면 진작에 했어야죠. 저희가 <laughs> 구월, 시월 내내 떠들었는데 이제야, 예, 이를 들어서야. 어쨌든 어, 비자금 찾아내는 데는 뭐 국세청이 제일 선수니까요. 요 사안은 저희가 삼 부에서 예, 전직 국세청장 아닙니까? 네. 직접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이 관련해서는 전문가들이 저희 뉴스공장에 쫙 배치돼 있습니다, 이미. 네. 자, 이 뉴스는 그때 해설해서 자세히 들어보기로 하고요. 다음 뉴스는요?
네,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어젯밤 평창 겨울올림픽 기간 동안에 한미연합군사훈련 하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잠깐만요. 그 전에 이 세무조사를 했는데 이 세무조사 했다보다 저는 더 중요한 뉴스가 뭐냐면 세무조사 직전에 경리 직원이 빠져나갔다는 거죠.
예.
이게.
네, 어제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인데요.
예.
이따가 이야기하신다고 해서 이 부분을 빼놓고 넘어갔는데 그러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시간 전에 컴퓨터를 들고요. 회사를 빠져나갔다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세무조사 온다는 걸 미리 알았다는 거죠.
예.
이게 누가 정보를 빼준 건데 저는 요건 검찰이 별도 규명하고 조사할 일이라고 봅니다. 이게 작은 일이 아니에요. 예. 지금 국세청이 특별 세무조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 직전에 다 알고 경리 직원이 어, 피씨 챙겨가지고 회사를 빠져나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의혹의 핵심 인물입니다. 백이십억 원 비자금 조성 관련해서요.
어, 이거, 이건 작은 일이 아니고요. 예. 이거는 그 경리 직원이 알아낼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다스 직원이 저절로 알 수 있는 일도 아니거든요. 절대로. 이거는 누군가가 알려준 것이고, 예. 이런 정보를 누가 어떻게 알았느냐. 예. 이거는 별도 조사에 다스 특별 세무조사하고는 별개로 검찰 조사할 대상이라고 봅니다. 여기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예. 엠비 라인이 여전히 살아있어서 정보가 글로 새나갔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자, 어, 그리고 또 하나는 김백준 씨가 이 다스 돈 문제 관련해서 관련이 있다 이런 뉴스도 엠비씨 나오더라고요.
네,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이 관련되어 있다라는 증언을요, 검찰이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죠. 너무. 예, 김백준 씨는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사 돈관리 총괄로 하루 이틀이 아니라 예, 한 이십여 년 이상 예, 했던 분이고 당연한 것인데 이제 당연한 것들이 이제 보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 최동영 전 다스 경리팀장 인터뷰 내용인데 영어로 써서 공문 양식에다가 그거를 김백준 씨한테 사전허가 받았다라고 합니다.
백사십억 돌려받을 때 업무의 총괄을 고 이제 김재수 엘에이 총영사나 청와대 내 민정수석실의 모 행정관 이런 분들이 서류를 작성하거나 실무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김백준 씨라고는 당시 청와대 총무기획관, 예, 청와대 사, 살림을 총괄하는 분, 사람이죠. 어, 이분이 총지휘했다 하는 이야기가 처음 나온 겁니다.
네, 이에 대해서 해명을 들으려고 여러 차례 연락을 했는데 답변을 듣지 못했다라고 엠비씨가 밝히고 있습니다.
김백준 씨는 알고 있죠. 다스가 누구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밖에 없는 분입니다. 예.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 것 같긴 한데요.
예.
네.
어, 하지만 아직은 말을 못 하잖아요. 예.
다스는 누구 겁니까?
성명불상이라고들 말하잖아요. 공식적으로는. 자, 어, 이 뉴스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 통화한 게 밀렸네요. 예.
아, 네. 아, <laughs> 네.
무슨 통화했답니까?
평창 올림픽 기간 동안에 연합 군사훈련 하지 않겠다라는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평창 올림픽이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개최되도록 최선을 다하기로 합의했다라고 합니다. 이번 통화는 트럼프 대통령의 제안으로 이뤄졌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어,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잘 다뤄요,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 모든 게 자기 덕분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생각하게만 만들어주면 만사 오케이 스타일이거든요. 예.
실제로 트위터에 그렇게 썼습니다.
그럴 줄 알아요. 알았어요. 뭐라고 썼어요?
네, 자신의 대북 압박이 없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요. 트럼프 대통령을 다루는 방법은 이겁니다. 이게 다 당신 덕분이다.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어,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그러면 오케이가 돼요. 예. 그러고 나서 그 자, 자기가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가 트윗에 자랑할 거리가 생긴 거거든요. 즉시 자랑하고 또 역시 자랑했군요. 예. 자기 덕분에 남북 대화 조짐이 보인다 이런 건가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요. 지금처럼 북한과 남한 사이에 대화 회담이 이루어지는 게 가능했을 거라고 믿는 사람이 과거엔 없었지만 자기가 이뤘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한 겁니다. 미국의 모든 힘을 쓸 의지를 보여줬다. 그렇기 때문에 이뤄졌다라는 거죠.
예. 자기 때문에 굉장히 늦어졌죠, 실제로는. 늦어졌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각하라고 하세요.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어, 본인은 트윗거리 하나 얻고, 예. 저희는 이제, 어, 이 긴장 모드를 좀 풀면 트윗 하나 주고 우리는 이런 걸 얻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하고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하고 묘하게 일을 풀어나가는데 어울립니다. 예. <laughs> 묘하게.
하지만 앞선 트위터 내용들은 미국 내에서 굉장히 날선 비판받았는데요. 김정은의 핵단추보다 자신의 핵단추가 더 크다라는 내용을 썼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는요. 정신건강 문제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예, 정말 유치한 트윗이거든요. 그러니까 핵단추 발언을 그 김정은 신년사에서 했지 않습니까? 김정은 위원장의.
예, 그렇죠. 자신 책상 위에 핵단추가 항상 있다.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예, 그런 얘기를 하자 바로 내 핵단추는 더 크다고 그랬던가요?
크고 강력하다.
예.
예.
이거 정말 유치한 트윗이고 왜 미국의 그 기자들이 이 문, 이걸 문제 삼았냐면 수컷들이 내게 더 커. 이렇게 원초적으로 이제 서로 다투는 수준의 그런 수준의 내용으로 읽히는 트윗이었거든요.
실제로 워싱턴 포스트가 그러한 지적들을 했습니다.
저도 그 트윗 봤는데 진짜 유치하다. 짝이 없다 생각했었는데, 어, 이제 이걸 가지고 기자들이 문제 삼은 거죠. 이 정도 되면 트럼프 대통령 정신건강을 걱정해야 되는 수준 아니냐라고 기자들이, 어, 백악관 가서, 예, 질문을 한 거예요.
예, 정례 브리핑 때 물어본 겁니다.
정신건강 걱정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정신건강 얘기는 저희가 오랫동안 해왔지 않습니까? 예, 앞서가는 뉴스공장. <laughs> 정신건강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실제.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트럼프 정신건강에 대한 전문, 전문가들의 서적이 나왔잖아요. 그 서적을 편집한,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이름이, 성이 리인데, 예. 그분, 한국계입니다. 어, 그분이 민주당 의원 인사들하고, 마-, 의, 의원들하고 만나가지고 최근에 트럼프의 정신건강에 대해서 논의를 했대요. 예.
트럼프가, 트럼프에게 핵단추를 맡겨도 되느냐, 정신건강이 어떠냐, 스트레스 지수가 어떻게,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정신건강을 정말 걱정하는 거죠.
네, 그런데 대통령이 이야기한 자신의 책상 위에 핵버튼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가짜뉴스라고 하는데요. 씨엔엔 등 미국 언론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비유적인 표현이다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가방이 있다라는 거죠.
이거야 뭐, 예. 뭐, 영화에 보면 나오잖아요. 가방에 들고 다니는 거. 비유적인 표현이고, 가짜뉴스라기보단.
예, 빨간 버튼은 콜라 부를 때나 부르, 누르는 거라고 합니다. 콜라 호출용이라고요. 미국의 다수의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laughs> 백악관 책상에 빨간 버튼이 있긴 있는데 그걸 누르면 콜라가 온다는 거예요?
있긴 있습니다. 예. 예, 직원들이 콜라 들고 왔다라면서요. 작년 언론과 인터뷰 도중에도 그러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네. 미국 언론들도 뭐랄까요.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두다 보니까, 예, 뉴스의 수준들이 그렇게 <laughs> 되어가네요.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어쨌든 그 군사훈련을 연기하는 것에 대해서 백 퍼센트 지지한다는 발언을 끌어냈으니까, 어, 보수 진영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것도 큰일 났네요. 공격거리가 사라져가지고. 자, 시간이 다 됐네요.
네.
하, 오늘 좀 두서없이 진행됐습니다. 제가 자원외교.
다시 자원외교에 너무 꽂혀 계셔서요.
아, 그죠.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관심이 있었던 사안이거든요.
예.
그 영화도 만들었잖아요.
예, 실제로 홍 의원은 배우이기도 하다고 들었습니다.
예. 아, 그, 그, 그분은 홍익표 의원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영화, 영화 저수지 게임에 나왔던, 그리고 오늘 나오실 분은 홍영표 의원으로서, 예.
예, 예.
홍영표 의원은 자원외교 관한, 예, 국회 최고 전문가 중에 한 분입니다. 몇 년 전부터 독학하시어서, <laughs> 독학하시어서 깨우친 바가 큰데, 자, 어, 그 내용은 저희가 잠시 후에 듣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